예수를 본받아 백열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의 범위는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과 누가복음 팔 장 일 절로 삼 절이며 제목은 두 번째 갈릴리 선교와 조력자들입니다. 첫 번째 갈릴리 선교 여행에 앞서 마태는 그분의 사역을 가르침과 복음 전파와 병고침으로 요약했듯이 두 번째 갈릴리 선교 여행에 앞서 마태는 그분의 사역을 다시 한번 다음과 같이 요약했습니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모든 도시와 마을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라. 그분의 사역의 핵심은 치유와 가르침과 복음 전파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그분은 치유를 통해 사람들의 마음문을 여셨고 가르침을 통해 진리를 알게 하셨으며 복음 전파를 통해 그들을 하늘나라의 백성으로 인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삼 대 사역을 열두 제자와 함께 하시면서 장차 그들이 어떻게 영혼들을 위해서 봉사해야 할지를 친히 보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두 번째 갈릴리 사역에는 열두 제자들 외에 빼놓을 수 없는 조력자들이 있었는데 그들은 헌신한 여인들이었습니다. 사복음서 기자들 중에 누가는 특히 소외받은 그룹들과 아이들과 여인들에 대해서 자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그의 제자들의 선교 활동을 조력했던 여인들은 일곱 귀신이 나간 막달라 마리아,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 요안나, 그리고 수산나, 그리고 다른 몇 여인들이었습니다. 이들 가운데 막달라 마리아는 한때 일곱 귀신 들린 여인이었습니다. 막달라는 지명으로서 베다니에 살았던 나사로의 누이 동생 마리아가 한때 거주했던 곳이었습니다. 그는 바리새인 시몬과의 부적절한 일로 인해서 베다니를 떠나 가버나움 남쪽의 자그마한 마을 막달라로 피신했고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그 여인은 죄된 생활과 죄책감으로 인해서 일곱 귀신 들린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셨고 그 은혜에 감사하여 예수님께 헌신한 여인이 된 것입니다. 또한 요안나는 예수님의 무덤에 갔다가 천사들에게서 부활을 통보받은 여인들 중에 한 사람으로서 이 여인의 신원에 대해서 누가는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헤롯의 청지기란 당시 갈릴리를 통치하던 헤롯 안티파스의 재산을 관리하는 재정 담당관을 말합니다. 헤롯이 재정 담당관으로 중용했던 정도면 왕의 신임을 받았던 자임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요안나는 부유하고 사회적 지위가 있는 고위 관리의 아내였습니다.
이 여인들이 자신들의 소유로 예수님과 열두 제자를 먹였고 뒷바라지를 했습니다. 여인들의 자발적인 헌신의 경험에 기초하여 예수님은 제자들을 내보내시면서 일꾼이 자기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울은 이와 같이 주께서도 복음 전하는 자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명하셨느니라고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종들이 복음을 위해 나아갈 때 하나님은 재정으로 헌신한 자들을 보내주셔서 복음을 전파하는 일이 진척되게 하시는 것입니다. 재정이 부족해서 하나님의 일을 마치지 못하는 일은 결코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명심하시길 바랍니다.